여러분도 큐티하세요.
잘못 배운 실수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 길르앗의 미스바에서부터 암몬 자손에게로 나아갈때 입다에게 여호와의 영이 임합니다. 입다는 자신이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자신이 평안히 돌아올 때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를 여호와께 번제로 드릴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그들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항복합니다. 입다가 전쟁에서 승리한 후 집에 이르렀을 때 그의 무남 독녀 딸이 소고를 잡고 춤추는 것을 보았을 때 그는 입을 열어 자신의 서원을 돌이킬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의 고백은 자신의 잘못에 대한 죄책감보다 딸에 대한 비난뿐이었습니다. 그리고 딸은 전쟁의 승리를 허락하신 여호와께 아버지를 위하여 자신이 제물이 될 것을 허락하며 자신에게 두 달의 시간을 달라 고백하고 두 달이 지난 후 입다의 서원대로 행하고 이것이 이스라엘의 관습이 되어 이스라엘의 딸들이 해마다 길르앗 사람 입다의 딸을 위하여 나흘씩 애곡하였음을 기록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자신들의 뜻대로 선택한 입다에게 하나님의 영을 주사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세워주셨습니다. 그들의 행동은 어느 것 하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만한 일이 없었지만 입다를 통해 이스라엘의 구원을 이루십니다. 신명기 율법을 통해 인신제사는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제사였지만 입다는 인신제사를 통해 승리를 보장받고 자신의 딸을 드리게 됩니다. 그가 레위기 27장 말씀을 통해 율법을 배웠더라면 서원을 물을 수 있는 방법을 알았을 텐데 그러지 못한 아쉬움이 있습니다. 이것은 여호와 신앙과 이방 신앙이 섞인 혼합 신앙이었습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입다의 고백대로 행하시는 하나님, 율법을 배우고 익히길 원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쫓겨난 입다는 어렴풋이 배운 여호와 신앙과 자신이 돕 땅에서 배운 이방 신앙의 혼합 신앙을 가지고 승리를 위해 무분별한 서원을 하게 됩니다. 전쟁의 승리에만 눈이 멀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승리할 것이라고 말해놓고선 다시 한번 하나님과 협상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의 서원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기보다는 인간적인 계산을 기반으로 한 철저한 불신의 모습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승리는 입다의 서원 때문이 아닌 이스라엘의 고통을 들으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물불 안 가리는 삶이 아닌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 살기 원합니다. 성공을 위해 말씀이 아닌 세상의 법에 따라 살아가지 않길 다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